너랑 그 여자 둘 다 똑같아. 결혼 전이니 진짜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몰래 내 뒤에서 나를 기만한 행위를, 이렇게 신뢰가 깨진 관계를 나는 어떻게 이어가야 할지 모르겠어. 오늘은 고민 사연이에요. 이런 경험은 사실 흔하지는 않을 듯 합니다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연으로 들어가 봅니다. 결혼 준비가 시작도 하기 전에 이리저리 삐걱거리는 상황을 겪어본 분들 혹시 계신가요? 제 사연 좀 들어봐 주시고 제가 내린 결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인생 선배님들 조언 좀 부탁드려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입니다. 남자친구와 일 년 육 개월을 교제하고 있었어요. 남자친구는 공기업에서 일하고 있고요. 저는 지역 농협에서 재직 중이에요. 연봉은 남자친구가 팔천만 원, 저는 오천만 원 정도입니다. 둘 다 열심히 돈을 모아왔고요. 남자친구는 일억 오천만 원, 저는 구천만 원을 모아두었어요. 저희 둘 다 지방에 거주하고 있어서 수도권보다는 집값이 높진 않다 해도 저희에게는 아직 만만치 않아요. 그래도 우리가 모아둔 돈에 대출을 끼고 작게 결혼할 집을 마련하면 되겠다 생각하면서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그렇게 계획하면서 남자친구의 부모님께 인사하러 댁에 찾아뵈었습니다. 간단히 저녁 식사하러 오라고 하셨지만 첫 인사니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어머님을 위한 선물과 꽃다발도 준비하고요. 아버님께는 큰 마음 먹고 고급 위스키를 준비했습니다. 설레이고 긴장되는 마음으로 들어섰는데요. 이때부터 벌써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식사를 시작하자마자부터 남자친구 어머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둘 다 곧 삼십 대 중반인데 집은 바로 살 거지? 그래서 제가 요즘 전세나 매매나 별 차이가 없어서 대출 껴서 매매할 것 같다고 대답했더니 어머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삼십 대고 여자애들은 다들 부모님 집에 살면서 일하는 경우 많으니까 이것저것 챙기고 인사도 드려야 되는 사회생활하는 남자들보다야 돈 모으기 수월하지? 저도 많진 않지만 나름 모아둔 돈이 있다며 말씀드렸는데요. 어머님께서는 저를 빤히 쳐다보시며 덧붙이셨어요. 그래. 그럼 그 신혼집 딱 절반 해오면 되겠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좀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약간은 불쾌한 감정도 들었습니다. 자격지심인지 모르겠지만요. 음, 제 월급이 남자친구보다 적은 것도 사실이고 그 결과 모은 돈이 차이가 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인지 저는 이 결혼 준비에 저뿐만이 아니라 어쩌면 제 부모님께도 부담을 드릴 것 같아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리고 처음 뵙는 자리에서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신혼집 얘기부터 하신다는 점에서도 기분이 좀 상했어요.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 이후로 저는 간단히 대답만 하고 점차 말이 없이 밥만 먹게 되었는데요. 어머님은 계속 아파트가 어느 동네가 좋다더라. 그리고 당신 집과 가까워야 나중에 아기도 봐주고 둘이 같이 일할 수 있지 않겠냐. 설마 전업주부 하려는 것은 아닌지 확인하시고 요즘 물가가 높아서 남편 혼자 벌어서 생활이 안 된다 등등. 그리고 이것저것 다 고려해서 아파트 위치 봐야 한다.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시더라고요. 옆에서 아버님이 제 기분을 알아채셨는지 그만하라는 듯 어머님을 찌르시기도 했어요. 결국 저는 참지 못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모든 것을 다 잘 생각해서 최종 결정되면 그때 말씀드릴게요. 그제야 어머님도 무안하셨는지 더 이상 신혼집과 돈에 관련된 이야기를 꺼내지 않으셨습니다. 남자친구의 부모님 댁에서 나온 후 저는 남자친구에게 불만을 토로했어요. 자기야, 집이든 돈이든 우리 둘이 알아서 해결할 문제지. 첫 만남에 대놓고 절반 해오라고 말씀하시는 게 말이 돼? 혹시 우리 집이나 내가 마음에 차지 않으시면 차라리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지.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야? 휴대폰만 쳐다보고 있던 남자친구의 반응은 너무 시큰둥했어요. 어, 엄마가 왜 그랬을까? 근데 뭐 엄마 말씀도 틀린 건 아니니까. 에, 크게 신경 쓰지 마. 뭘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남친은 별다른 공감도 해주지도 않았기에 그날 저 혼자 화병 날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공감력이 부족한 남자들이 많아서 그런지 내 편이 아니라 남의 편이라고, 그래서 남편이라고 부르는 건가 봐요.
아무튼 반반 결혼이 대세라는 이야기가 있긴 하지만 저도 나름 열심히 모은 돈인데 단지 남자친구가 더 많이 모았다는 이유로 첫 만남에서 무시당하면서 이렇게 압박을 받을 줄은 몰랐어요. 더군다나 이 문제로 그 이후 남자친구와의 관계도 약간 어색해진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희 부모님께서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크게 표현하시지는 않으셨지만 남자친구에게도 약간 섭섭하셨나 봐요. 밥이라도 같이 먹으면서 서로 친해지고 결혼에 대한 이야기는 앞으로도 천천히 이야기해보겠거니 했는데 첫 만남부터 어른들이 며느리 될 사람에게 돈 얘기를 그렇게 꺼내는 건 좀 이해할 수 없다 하셨어요. 그러면서 혹시 바라는 것이 많으신 양반들 아니냐 걱정스러운지 넌지시 제게 물어보기도 하셨습니다. 기분 좋게 명절 전에 간단히 인사드리러 갔던 자리였는데 다분히 의도가 짙은 어머님의 대화로 인해 모든 것이 엉망이 되어버렸네요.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왠지 이게 끝이 아닐 것 같다고 느껴지시죠? 맞습니다. 사실 이게 다가 아니에요. 더 큰 사건이 그 뒤에 또 일어나는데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상견례도 마치고 예비 신랑과 올해 봄 결혼을 앞두고 있었어요. 정말 샅샅이 뒤져서 고르고 골라 마련한 신혼집이 생겼고요. 그렇게 마련해서 꾸민 그 신혼집에 우선 들어가 살기로 해서 본격적으로 제 짐도 다 옮기고 같이 살기 시작한 것이 지난달부터예요. 사건의 발단은 우리가 지지난주에 집 정리를 다 하고 예비신랑과 삼 박 사 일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고 난 뒤인데요. 여행을 다녀와서 캐리어도 풀고 방 정리를 하는데 갑자기 침대 밑에서 아기 전용 과자 봉지가 나온 거예요. 어린 아기가 먹는 이유식 과자 같은 거 있죠. 아이를 데리고 온 친구나 가족도 그간 없었기에 그 봉지가 나왔을 때는 아니 이런 게 왜 여기 있지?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생각 끝에 저는 진짜 도둑이라도 들었나 싶어서 예비신랑에게 말했어요. 어, 너무 무서워. 이게 뭐야. 우리가 없을 때 도둑 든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도둑이 이유식 과자 먹어? 애기 엄마가 도둑인가? 아 뭐야. 암튼 누가 왔다 간 거 같아. 경비실에 얘기해서 복도 씨씨티비 좀 봐야겠다. 그제서야 이 인간이 제게 거짓말했던 것을 실토하더라고요.
아, 그게 사실은 어릴 때부터 잘 알고 지낸 내 여사친이 있는데 우리 집 근처에서 동창회를 한다는 거야. 근데 어 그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서 여사친은 여자 사람 친구라는 말로 이성의 감정을 가지지 않은 이성 친구라는 말이에요. 아무튼 저는 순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듣고 있던 제 귀를 의심했어요. 여사친? 우리 집에서 뭐? 뭐 한 건데? 예비신랑은 제 얼굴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바닥만 바라보며 말을 이어갔어요. 아니, 그 친구가 이혼하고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그 동창회 모임이 늦게 끝나니까 어린 애기를 데리고 모텔 뭐 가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어 혹시 그날 뭐 방 하나 비냐 뭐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그래서 그, 그래서 자고 가라 했지. 우리 제주도 가니까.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아니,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나한테 말도 없이 이 집에서, 그것도 내가 자는 이 침대에서 네 여사친이 와서 잤다고? 이 인간은 안절부절 못하면서 변명했어요. 아니, 아기까지 있는데 갈 곳 없다고 해서 정말 딱 하루만 자고 간 거야. 근데 아마 거실에서 잤을 텐데. 야, 내가 말 안 한 건 네가 이렇게 화낼까 봐 그랬지. 뭐? 그걸 말이라고 해? 내가 화낼까 봐 말을 미리 안 했다고? 그리고 거실에서 잤을 거라고? 아기 과자 봉지가 안방 침대 밑에서 나왔는데 무슨 소리야? 거실에서 잤을 거라고 확신하면서 왜 이렇게 말끝은 흐려? 야, 그만해. 그럼 밖에서 자라고 하냐? 여관에서 자라고 하냐고. 애기가 있잖아. 내가 걔랑 무슨 불륜관계도 아니고 친구 집에서 하룻밤 재운 게 뭐가 잘못됐냐 솔직히. 어린애도 있다는데 사람이 그렇게 인정머리 없어서야 집에서 그렇게 하루 재운 게 이렇게 난리칠 일이냐? 그 말에 저는 더욱 분노에 차서 소리쳤어요. 아니, 하루건 이틀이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그 여자를 집에서 재웠다는 게 말이 되냐고. 그 여사친이라는 여자도 진짜 웃기네. 이혼하고 아이 혼자 키우면 조용히 육아나 할 것이지 왜 동창회 애기를 데려가고 난리래? 게다가 애까지 데리고 나와서 밤늦게까지 술 처마시고 왜 남의 집에서 자고 하는 건데? 너도 그렇고 그 여자도 그렇고 둘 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미친 것 같아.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변명하려 했지만 저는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었고 예비신랑이라는 이 인간에 대한 신뢰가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어요. 둘이 연인관계가 아니라는 것이 문제가 아니었죠. 저는 이 일로 이 여사친이라는 여자에게도 연락해서 따지고 싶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남자친구와 그 여사친 둘 다 뒤에서 저를 기만한 느낌이었거든요. 너랑 그 여자 둘 다 똑같아. 결혼 전이니 진짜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몰래 내 뒤에서 나를 기만한 행위를, 이렇게 신뢰가 깨진 관계를 나는 어떻게 이어가야 할지 모르겠어. 정말 제게 남은 건 배신감과 분노뿐이었어요. 그날 밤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머릿속은 복잡하고 또 복잡했습니다. 결국 뜬 눈으로 밤을 새다시피 하고는 다음날 아침 바로 경비실에 가서 우리 층 복도 씨씨티비를 문의했어요. 경비실에서는 최대 삼십 일까지 열람 가능하다고 해서 우리가 입주한 날짜부터 확인해 봤습니다. 이번 사건 외에는 확실히 집에 드나든 사람은 없더군요. 하지만 그날 새벽 한 시경 그 여사친이라는 여자와 그 여자의 아이가 집에 들어오는 장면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예비신랑의 카톡으로 둘의 대화도 확인했어요. 지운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난 육 개월간 특별한 내용은 없더군요. 정말 간간이 생일 축하 연락 정도 주고받고 최근에는 그날 우리 집에서 재워달라는 연락뿐이었어요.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것 같은 예비 신랑과의 틀어진 관계를 저는 회복하지 못하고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오늘 오후 두 시쯤 그 문제의 여사친에게 전화가 왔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울먹이면서 너무 미안하다고 말하더군요. 이미 동창들 사이에서 소문이 퍼진 것 같았습니다. 작은 도시라 그런지 소문도 빠르더군요. 자신이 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어서 동창회에 데리고 올 수밖에 없었고 너무 늦은 시간에 갈 곳이 없었다고, 예비신랑과 매우 친하다고 생각해서 그만 부탁한 거라며 자기 잘못을 인정하니 한 번만 이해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친한 친구가 결혼을 앞두고 있는 제 예비신랑밖에 없었던 건가요? 어린애 엄마가 그 새벽까지 아이를 데리고 동창회에서 술 마시고 있을 일인가요? 떳떳하다면 제게 먼저 상의를 해보고 하룻밤 잘 수 있는지 알려달라 해야 하는 것 아니었을까요? 여자로서 제 입장을 이해 못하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일을 저지르고도 뒤늦게 사과만 하면 다인가요? 저는 아무리 들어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그녀의 변명을 듣고 있다가 저는 깨달았어요. 아, 이런 사람들이구나 라는 생각을요. 그래서 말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이 결혼은 없던 일이 될 테니까 앞으로 친하다고 생각하는 그 친구 집, 본인 집처럼 편하게 드나들면 되겠네요.
전화기 너머로 그녀는 더 크게 울기 시작했지만 저는 이미 마음의 정리가 끝난 상태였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에게도 결혼을 준비하고 있던 모든 위약금을 물어내라 할 거고요. 오늘 밤이나 내일 남자친구 집에도 모든 걸 터뜨릴 생각입니다. 파혼의 원인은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이니까요. 방금 전 제 부모님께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짐 챙겨오는 거나 여러 가지 취소하는 거 다 차분하게 잘 정리해라 라고 하시더군요. 반성도 없던 그 인간이 제가 파혼 선언을 해버리니 이제는 하루 종일 장문의 카톡을 보내면서 너 없으면 못 산다 라고 빌다가도 내가 도대체 뭘 잘못한 거야? 이렇게까지 할 일이냐? 라고 따지기도 합니다. 아직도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제 마음은 이미 정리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이제는 그 메시지조차 읽기도 귀찮네요. 시어머님의 저에 대한 태도는 참고 살아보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아무 생각 없는 사람과 평생을 같이 살려고 하다가는 나중에 더 크게 뒤통수를 당할 일이 생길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에 등골이 오싹해지기까지 했습니다. 결혼 전에 이 사람의 본질을 알게 되어 다행이라는 안도감도 들었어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제가 한 저의 선택은 명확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런 사람들과 결혼이라는 큰 문을 통과해가면서까지 제 인생을 함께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미련 없이 떠나가려고 결정했거든요. 지금 참고 결혼해 살다가는 제 상식으로는 이해하지 못하는 일을 저 몰래 저지르는 남편과 자주 싸우게 될 것 같고 결국 계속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면서 살게 될 것 같아서요. 상대를 이해해주면서 제 마음이 지옥인 채 살아가기보다는 제 자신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선택을 후회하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세요? 서로 다른 두 사람, 그리고 그 둘의 가족들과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야 하는 이 결혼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는 양보도 있어야 하겠지만 양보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면 함께 하기에도 어렵겠구나 생각이 드는 고민 사연이었는데요. 인생 선배님들이 들으시기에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거나 조언할 말씀이 있다면 댓글에 한마디씩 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사연에서 뵙겠습니다.